<laughs> 아, 그러니까 제 기본적으로 아주 사소한 임-, 떠오르는 이미지에서 작업을 출발을 하기 때문에 그걸로 그대로 표현하면 그냥 회화 작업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저는 아무래도 그 뭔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표현하고 싶다, 이 생각을, 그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 그래서 그걸 또 맘대로 표현하고 싶기 위해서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라는 도구를 쓰는 거거든요. 정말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 뭐든 뭐 날아다니게도 할 수 있고 뭐 그 물리적으로 완전히 벗어나는 작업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냥 상상의, 상상, 상상의 극대화라고 표현하는 게 더 그 어울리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보통 작업하는 뭐 크게 범주가 그냥 일상의 소소한 것들이나 아니면 꿈속에서 잠깐 떠올랐던 이미지, 뭐 그냥 상상하다가 떠올랐던 이미지를 갖다가 좀 이렇게 극대, 상상력을 동원해 좀 극대화시킨 다음에 그거에 이제 사회적 맥락이나 아니면 철학적인 사고 같은 거를 주제로 잡아서 이제 마음껏 그 주제가 더 드러나도록 어, 표현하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상영하는 이 작업도, 작품도 그, 그 은행에 동전 불리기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동전이 이만큼 쌓여 있어가지고 은행에 가서 그거를 동전 불리기를 해서 쫙 내려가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순간에 이 이미지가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폭포와 같은 이런 느낌이 어떤 맥락으로 나한테 인상적으로 지금 이, 이런 이미지가 떠올랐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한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자본, 현대 자본주의에 대한 약간 비판적인 사고 뭐 이런 것들을 담아서 작업으로 표현을 한 작업입니다. 처음에 떠오른 거는 블랙홀 현상을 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매, 매혹적으로 뿜어져 나오는 어떤 그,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달콤한 유혹들, 그런 것들이 뿜어져 나오지만 어느 순간에 이렇게 빨려들어 어느 방향을 향해서 누군가인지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으나 어떤 방향으로 끌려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블랙홀에서 이벤트 호라이즌이라서 더 이상 그 경계를 넘으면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빨려 들어가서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어떤 그런 경계선을 그런 암흑의 블랙홀처럼 그런 암흑으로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자본주의의 극단이 이제 경계를 넘어서는 단계인 것 같다. 이제 더 이상 이 단계에서 더 넘어가면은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사회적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에서 표현을 한 겁니다. 네.
어떤 선을 넘으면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다. 이벤트 호라이즌의 딱 그 경계선쯤에 지금 있는 게 아닐까. 약간 환경 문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여기 요 경계에서 넘어가면 회복할 수 없다. 약간 그런 경계의 느낌으로. 원래 이렇게 사물이 들어가야지 어울리는 문장이니까 그렇게 따지면 그냥 금화라고 하는 게 적당한 표현인 것 같고요. 내용적으로는 인간의 욕망의 상징으로서 금화를 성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욕망 혹은 금화? 가로치고 금화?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